안녕하세요, 취미가입니다. 네, 니시나카지마 미나미가타라는 역입니다. 여전히 오사카고요. 이렇게 한가한 동네에 화려한 거는 빠친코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빠친코 옆에 쇼에이 갤러리 오사카라는 쇼에이 전문점이 있었습니다. 네, 전체 매장이 사이즈가 꽤 되는데 쇼에이 제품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난번 여행에서 RS 타이치 플래그십 스토어의 한켠에 HJC의 헬멧들이 잘 전시가 되어 있는 걸 보고 굉장히 보기 좋았는데, 여기는 쇼에이 헬멧만으로 그 한 부스보다는 훨씬 큰 매장 전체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쇼에이의 발목이 잡힌 사람한테는 모델들의 실물을 확인하기 굉장히 좋은 매장이었습니다. 저렇게 돌아가는 건 고가의 모델들이네요. x-15, 14, 콜라보레이션 모델들 혹은 선수들의 이름을 따온 모델들이 있는 것 같고요. 혼다의 CBR 600RR 같은 모델입니다. 센터 머플러가 외장이 좀 달라도 연식은 확실진 않지만 CBR 600RR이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다양한 캐주얼 모자들이죠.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헬멧을 쓰면 나중에 벗었을 때 머리 상태가 예측 불허기 때문에 보통 캐주얼 모자들을 하나씩 들고 다닙니다. 그것까지 쇼에이가 만들어서 팔고 있네요. gt air 3 모델입니다.
이거는 저 만화가 굉장히 유명해서 콜라보레이션이 나온 x-15하고 z-8 모델입니다. 저는 하얀색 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두 모델 굉장히 예쁘게 보였습니다. 특히 이쪽에 z-8이 제가 평소에 쓰는 모델이기 때문에 관심이 많이 갔습니다. 이렇게 만화의 내용이 프린트가 돼 있어서 신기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j.o 플러스는 기존의 제이오에서 약간 클래식한 느낌, 저런 스티치라든가 똑딱이의 색깔이 조금 더 구릿빛을 내는 조금 더 클래식한 라인인 것 같아요. 이쪽에 있는 Z8들은 좌우 디자인이 다른 모델들입니다. 많이 다르죠. 같은 그래픽으로 색상을 달리하고 마지막에 검은색은 매트한 마무리입니다. 호불호를 많이 탈 디자인처럼 느껴져요. 헬멧을 분해해서 보여주는 것도 있었고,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는 제품들도 보였습니다. 일반 매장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은 아닌 것 같아요. 의류들입니다. 가격이 만만치가 않네요. 일본에서 저렇게 의류들을 보게 되면 가격의 기준은 자연스럽게 유니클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니클로의 티셔츠들보다 비싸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만만치 않은 느낌이 드는 거죠. 글램스터들이 저렇게 모여 있습니다.
제가 전 여행에서, 전전 여행인가요? 마지막에 헬멧을 사왔던 것들 중에 글램스터도 포함되어 있었는데 판매했습니다. 바이크를 사고 나니 색깔이 잘 안 맞는 느낌이 들어서 판매를 했죠. EX0도 보이는데 제 EX0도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Z8하고 저 j.o 모델 두 가지, open face 하나, full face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절적인 기온을 기준으로 이 두 가지면 충분하긴 한데 글램스터는 자꾸 눈길이 갑니다. 바이크가 클래식이 아니긴 하지만 저 디자인은 잘 나온 것 같아요. 특히 이 회색에 검은색 줄 들어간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EX0는 당분간은 생각이 나진 않을 것 같아요. 제이오하고 많은 부분이 비슷하기도 하고 클래식 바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EX0까지는 조금 욕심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양한 모델들의 저런 바이저들이 있습니다. 저는 노란색을 좋아해서 노란색 바이저로 지금 Z8도 제이오도 노란색 바이저로 바꿨습니다. 물론 색깔이 변하는 변색 바이저가 가장 기술적으로 뛰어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노란색이 낮에도 해가 쨍쨍해도 눈이 좀 편안하고 밤에도 사물이 잘 식별되면서도 눈이 좀 편안한 색상인 것 같아요. 갈아 끼기는 귀찮고 어두운 색상은 밤에 좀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 선택은 노란색 바이저였습니다. 오프로드용 헬멧들이 보이네요.
제 기억이 맞다면 여기는 tax free가 안 되는 곳이었습니다. 직원분하고 얘기를 하다가 tax free가 되냐고, 면세가 되냐고 물어보니까 안 된다는 답변을 들었어요. 의사소통에 오류나 실수가 있지 않는 한 아마 tax free가 안 되는 매장일 겁니다. 쇼웨이의 가장 많은 모델을 재고를 보유한 매장일 텐데 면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네요. gt air 3도 저렇게 모여 있고요. 같은 모델들을 저렇게 한자리에 많이 볼 수 있다는 게 전문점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대신 tax free라든가 나온지 좀 된 모델들, 재고가 많은 모델들에 대한 할인, 세일들은 볼 수가 없었어요. 전에 갔던 다른 바이크 용품점들은 이륜관이라든가 넵스 같은 경우에는 할인을 종종 했었는데 여기서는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쓰는 z-8, G8이 모여 있습니다. 제가 선호하는 노란색 바이저도 있고요. 이쪽은 X15입니다. G8하고 X15이 스포츠성과 일반적인 라이딩을 두루 커버하는 모델들이어서 제일 많은 모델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제일 고가인 x-15보다도 z-8이 가장 많은 그래픽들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가격 때문에 x-15는 늘 그냥 구경만 하는 헬멧이 됐네요. 실착을 해봤을 때는 오히려 z-8보다도 머리를 집어넣기가 훨씬 편했지만 가격이 선택을 하기 어렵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그렇다고 z-8이 싼 것도 아닌데 말이죠. 헬멧을 시착하기 전에 쓰는 부직포인데요. 눈이 뚫려 있어서, 미리 뚫려 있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 전에는 저렇게 쓰고 손으로 눈을 찢었어야 됐는데 금방금방 새 제품이 소비자의 필요나 피드백을 반영한다는 게 재미있었습니다. 그만큼 저런 일회용 제품들도 수요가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본의 바이크 시장이 부러운 거죠. 하얀색을 좋아하는 제가 써본 모델입니다. 이것도 좌우 대칭이 아닌데 이 정도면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만화를 테마로 만든 모델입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만화가 그려져 있어요. 어떠신가요? 저는 이 모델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 만화에 대해서는 아는 게 없네요. 이렇게 쇼에이 갤러리 오사카에 대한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